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오버워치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 첫 번째 소식, 오버워치 단편 만화 새로운 피 이 화가 공개되었습니다. 지난 일 화에서는 캐서디가 아나를 만나고 그 이후 오버워치 요원들을 모으기 위해 돌아다니는 내용이었는데요. 이 화에서는 캐서디가 가장 먼저 파라를 만나고 또 파라와 아나의 재회 모습까지 나오네요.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의 고정 댓글에 만화를 보실 수 있는 링크 남겨두도록 할 테니까요. 한번 놀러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소식, 이천이십일 환상의 겨울나라 이벤트가 십이월 십칠일부터 시작됩니다. 그리고 디바의 신규 스킨이 선공개되었는데요. 바로 썰매 디바입니다. 루돌프 컨셉의 메카와 성냥팔이 소녀 느낌의 송하나가 있는데요. 처음엔 이게 뭐지 싶었는데 또 보면 볼수록 꽤 괜찮은 것 같네요. 그쵸? 나머지 스킨들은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십이월 십칠일 저녁 일곱 시에 오버워치 한중전 이 차전이 열린다고 합니다. 지난 브이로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부산까지 가서 한중전 일 차전을 직관하고 왔는데요. 이번에 열리는 이 차전은 한국팀에서는 오투 블라스트와 팀 비엠이, 중국팀에서는 디원 위너와 타임리즌 팀이 출전한다고 합니다. 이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아래 고정 댓글에 관련 링크 함께 남겨두도록 할 테니까요. 한번 놀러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아, 유바! 그나저나 오버워치 한중전에는 중전 마마가 오시려나요? 한중전 마마. 어? 죄송합니다.